프랑스의 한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프랑스인들이 삼 차 세계대전을 도발하고 있다며 러시아는 최악의 경우 핵미사일 공격 가능성도 검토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톨스토이 부의장은 이어 모스크바에서 파리까지 핵폭탄이 날아가는 시간은 이 분 조금 넘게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시간 계산을 하기 시작했냐는 기자 질문에는 당연히 계산을 한다며 러시아의 역사적으로 중요한 건 국가의 안보를 보장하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톨스토이 부의장은 또 프랑스를 포함한 나토 국가들이 러시아 국경 주변에 미사일을 배치하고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으로 우크라이나에 미사일을 배치한다면 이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파병할 수 있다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언급과 관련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면서 우리는 우크라이나에 오는 모든 프랑스 군인을 죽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우크라이나에 있는 프랑스 용병 삼백육십칠 명 가운데 백사십칠 명 이미 살해됐고 우리가 모두 죽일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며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러시아는 올해 초부터 우크라이나에 프랑스 용병이 파병돼 이들 중 일부가 러시아군 공격에 사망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톨스토이 부의장은 십구 세기 러시아 문학을 대표하는 세계적 문호 레프 톨스토이의 후손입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